안녕하세요. 혀니씨의 달콤한 자료구조 알고리즘입니다. 오늘은 거듭제곱 문제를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재귀함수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재귀함수가 없는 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학적인 풀이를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일반화된 공식만 있다라고 하면 그걸 바로 프로그램으로 옮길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 거듭제곱을 구하는 풀이가 있는데요. 이걸 가지고 한번 일반화를 도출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밑을 x라고 하고 그리고 지수를 y라고 했을 때 모든 x의 0승은요 어떻게 도출해낼 수 있냐면 1이라는 일반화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즉 x의 0승은 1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2의 4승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2의 3승으로 구할 수 있죠. 2의 3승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2의 2승으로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 수가 있냐면 2의 4승 같은 경우는 즉 x의 y승은 x에다가 y승을 구할 때요. 우리는 x 곱하기 x의 y-1승으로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쵸? X에다가 x의 y-1승으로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그대로 프로그램으로 옮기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거듭제곱을 구하는 함수를 파워라고 준다라고 해보고요. 2의 3승을 구해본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를 x가 y를 3이 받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다 코드를 써주는 거예요. 모든 수의 0승은 1이죠. 즉 y가 0이었을 때는 1의 값을 리턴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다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만약에 y 값이 0과 같다면 이때는 뭐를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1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뭐를 리턴을 해주시면 되냐면 요 공식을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x에다가 곱한다. 뭐를 곱하는 거죠? X에 y-1승 한 값을 곱해서 리턴해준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즉 2의 3승이라고 했을 때 2 곱하기 2의 2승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x의 y승을 여기서 구해줘야 된다는 건데 x의 y승을 구해주는 함수가 뭐가 있죠? 파워가 있죠? 그러면 이 구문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면 여기에서 이 구문을 파워 함수로 재귀호출을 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즉 x의 y-1승을 파워에다가 x와 마이너스 1을 구하는 구문으로 넘겨주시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2의 3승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 걸까요? 한번 우리가 코드로 직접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파워에다가 x와 y-1을 보내서 어떻게 돌아가는 방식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일단은 파워 함수가 2와 3을 보냈습니다. 그럼 첫 번째 x는 2고 y는 3입니다. 그러면 처음으로 함수가 호출이 됐죠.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메모리가 잡힌다라 그랬는데 그러면 2와 3을 보냈을 때 메모리가 하나 잡히게 되겠죠. x값은 2가 되고 y값은 3이 돼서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y가 0과 같지 않죠? 그러면 2 곱하기 파워를 해야 되는데 곱하기를 하려고 봤더니 여기에서 뭐가 이루어졌어요? 재귀 호출이 이루어졌죠? 그러면 여기 안에서 곱셈을 하지 못한 채 여기로 다시 한번 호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즉 여기에서 재귀 호출이 있으니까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호출하게 되는데 이때 x의 값과 y-1 값을 보내서 다시 한번 재귀 호출을 하는 거죠. 즉 여기에서 x의 값은 2죠. y-1은 뭐죠? 2죠. 그러면 2와 2 값을 이제 전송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y가 0이었을 때 1인데 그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여기에서 뭐가 이루어져라? 재귀 호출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곱셈을 하지 못한 채 재귀 호출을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x값은 여전히 2죠. y- 값은 1이죠. 2와 1을 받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내려왔더니 우리가 0인 경우만 브레이크가 걸릴 수가 있어요. 멈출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니까 곱셈을 하지 못한 채 다시 한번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재귀 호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x와 y-1을 보냈는데 x는 2고 y-1은 0이죠. 그러면 0을 이제 가지고 또 한 번 재귀 호출을 하는데 y가 0일 때는 드디어 돌아갈 수 있는 종료 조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y가 0일 때는 뭐를 리턴하래요? 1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2와 3을 가지고 한번 호출해서 메모리에 잡히고 얘가 첫 번째 함수, 그리고 2와 2를 가지고 두 번째 메모리에 잡히고 두 번째 함수, 그리고 2와 1을 가지고 메모리에 잡히고 얘가 세 번째 함수, 그리고 2와 0을 가지고 메모리에 잡히게 되는 거죠. 즉 2와 3을 넘겼을 때 파워 함수는 메모리에 4개가 잡히게 되는 거예요. 이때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잡혔을 때 2와 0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x는 2, y는 0인데 y가 0일 때 리턴 1을 한대요. 그럼 리턴 한다는 건 호출한 곳으로 돌아가는 거죠. 호출한 곳은, 즉 4번 함수로 호출한 곳은 3번이잖아요. 이 1의 값이 여기로 돌아가는 거예요. 호출한 곳으로. 그러니까 요 1이 여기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내가 돌아갔는데 아까 전에 계속적으로 재귀 호출이 있었으니까 곱셈은 한 상태예요? 못한 상태예요? 못한 상태죠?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 돌아간 값과 곱셈을 해주는 형태입니다. 즉, 내가 여기에서 1을 돌려준 값과 x 곱하기 1을 하래요. 그러면 이때 x값 뭐였죠? 2였죠? 2 곱하기 1에서 2가 됩니다. 그런데 함수가 끝나니까 이 2의 값을 뭐 해주래요? 돌려주래요. 그러면 얘가 끝나면서 돌아갈 때 2의 값은 어디로 돌아가요? 여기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메모리상에서 사라지면서 1을 돌려주는 거고, 1이 돌아왔을 때 2 곱하기 1에서 메모리상에서 사라지면서 여기에다 2를 돌려주는 겁니다. 맞죠? 그럼 여기서 2 곱하기 2를 하래요. x가 2였으니까요. 2 곱하기 2 하면 뭐가 되죠? 4가 되죠? 4의 값을 돌려주면서 메모리상에서 사라지는 거고요. 그럼 여기 4의 값이 이렇게 돌아간 거거든요. 호출한 곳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갔더니 어떻게 해래요? 2 곱하기 4를 하라죠? x는 2니까. 그러면 2 곱하기 4, 4, 2, 8 하면서 사라지면서 돌아갑니다. 어디로요? 여기로요. 그러니까 결국은 일단은 호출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재귀 호출하는 거죠. 언제가 될 때까지? Y값이 0이 될 때까지 재귀 호출을 계속 하다가 y값이 0이 되면 1 돌려주고 돌려준 값이랑 x값 곱하고 돌려준 값이랑 x값 곱하고 돌려준 값이랑 x값 곱하면 결국은 x의 y승, 거듭제곱의 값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재귀호출을 이용해서 거듭제곱 값을 구해봤는데요. 사실 이 문제는 반복문이 훨씬 더 좋겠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반복문으로 풀 수 있으면 반복문으로 풀어라. 인생을 피곤하게 만드는 재귀는 사용하지 않을수록 좋습니다. 이런 문제를 굳이 재귀로 풀 일은 없겠지만요. 재귀를 공부하시기는 또 딱 좋은 예제거든요. 항상 처음에 이런 쉬운 예제부터 재귀의 흐름을 그려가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나중에 어렵다는 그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것들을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이 훨씬 더 수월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